안녕하세요, 다빈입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가 저랑 교환했는데, 제가 저번에 교환을 했는데 제가 먼저 주고 친구는 아직 안 줘가지고 지금 오늘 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왔어요. 우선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볼게요. 우선은 칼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를 자꾸 킁킁거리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심하게는 아닌데 그냥 킁킁거리는 정도예요. 이렇게 속샷이고요. 우르보샷. 얘가 진짜 먹거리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이게 빈샷이고요. 우선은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건 DIY 이렇게 있고요. 매콤한 떡볶이 DIY고요. 요건 초코브레드 DIY입니다. 우선 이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우선은 생크림. 제가 생크림 물들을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요. 이거 옛날 폰이라 가지고 초점이 안 맞춰져요. 그리고 천점. 그리고 체크리스트고요. 레진하고 물감입니다. 그 다음에 토핑 소량이고, 소량 아닌데. 그리고 섞을 것입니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넣었고요. 다음은 매콤한 떡볶이 DIY입니다. 아, 자꾸 콧물이 나네요. 꺼내볼게요. 매콤한 떡볶이. 똥컬 그릇이라는데 되게 똥컬이 아닌 것 같아요. 완전 짱. 체크리스트.
각종 토핑들이고요. 제 초점이 잘 안 맞춰져. 그 다음에 레진 소량이라는데 이 정도면 소량이 아니에요. 여기 그리고 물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섞을 것과 섞을 판, 그리고 여긴 떡 토핑. 떡 토핑이 되게 완전 작고 귀여워요. 그리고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넣었고요. DIY들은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두 개 줬나? <laughs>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먼저 소개해볼게요. 물품이라고 적혀있죠. 화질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뭐지? 뭐지 이거? 잠시만요. 이거 만져볼게요. 천정 같은데 아닌가? 천정 같은데 거의 다 말라서 온 것 같아요. 아닌가? 다른 건가? 이거는 미니 지퍼백이고요. 음표 스틱 섞을가루 되게 유용하죠? 뭐지? 이거는 그 미니 지퍼백하고 큰 지퍼백. 이거 제가 준 것 같은데 아닌가? 착각인가? 이거는 미니 지퍼백이고요. 요거는 체리 토핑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화질 안 좋다 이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이 핸드폰 이름은 갤럭시 노트2인데 되게 안 좋아요. 화질이. 아, 그리고 요거 미니 지퍼백 하나. 이거는 섞을판 같은 거 여러 장 왔습니다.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넣었고요. 이제 먹거리 남은 건가? 아니네. 이거는 뭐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메모지랑 되게 여러 메모지예요. 대량 주셨고, 원래 그냥 말 놓고 왔는데 그냥 말 높임말 쓸게요. 여기 찍는 거니까 영상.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오렌지 케이크 같은 것 같아요. 되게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안 들어가. 이렇게 있고 이제 먹거리 소개해볼게요. 와우. 아, 와우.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알고. 이거는 초콜릿 같은 거예요. 네. 이렇게 있고, 먹거리 또, 이건 사탕. 잠시만요. 네, 사탕 같고, 아, 죄송합니다. 사탕 같고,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요. 그러면 이상 친구와 교환 후기였고요. 그러면 빠이빠이.